어, 사악한 방법을 사용하여 군주가 된 인물들입니다. 앞에서 저, 그 몇 가지가 나왔죠. 일개 시민에서 군주가 되는 두 가지 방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처음에 나온 게 그 자신의 무력과 역량에 의해서 군주가 된 경우, 그 타인의 무력과 호의에 의해서 군주가 된 경우를 설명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사악한 수단을 이용해서 어, 군주가 된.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또 중간에 보면 동료 시민의 지지를 받아서 군주가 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먼저 여기 보면은 사악한 방법을 사용하여 군주가 된 인물들은 두 가지 예를 들면 충분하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예를 든 게 육십삼 쪽에 밑에서 네 번째 줄에 두 개의 사례만으로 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라쿠사의 왕이 되었던 시칠리아의 아가토클레스. 그래서 아가토클레스와 그 다음에 또 다른 올리베르토가 있는데, 아가토클레스부터 보면은 아가토클레스는 그 시라쿠사의 왕이 됐는데 비씨 삼백사 년에 왕위에 오릅니다. 도공의 아들이죠. 도공의 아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일 육십삼 쪽 마지막 줄에 도공의 아들로서 항상 방탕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런 악행이죠. 근데 심신의 기백이 넘쳤기 때문에 군대에 들어가서 결국은 군대의 사령관 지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중, 중, 한 여덟 번째 줄인가요? 보면은 시칠리아 전에서 전투를 수행 중이던 카르타고인 하밀카르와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래서, 어, 인민들과 원로원을 소집했죠. 소집해서, 어, 모든 위원들과 부유층 인물들을 살해합니다. 살해해서 왕이 되죠. 그래서 거기 마지막 패러그래프 보면 육십사 쪽에 밑에서 한 열 번째 줄인가요? 두 번이나 카르타고인들에게 패했고 급기야는 그들에게 포위 공격을 당했지만 포위된 도시를 방어할 수 있음을 보여줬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방어를 위한 군대의 일부를 남겨둔 채 나머지 병력을 이끌고, 어, 아프리카 본토, 즉 카르타고를 공격했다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어, 육십오 쪽에 보면은 사악함으로는 진정한 영광을 얻을 수 없다. 살해, 배신, 신의가 없는 거죠. 그 다음 무자비하고 반종교적은 우리가 덕으로 부를 수 없습니다. virtue, 역량으로 제대로 어떤 역량으로 부를 수 없다, 볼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권력 그 딱 중간에 그런 말이 있죠. virtue, 덕, 여기는 덕이라고 돼, 덕이라고 돼 있고 어떤 경우는 역량으로 번역되기도 하죠. virtue, 비르투죠. virtue, 비르투죠. 비르투. 우리 영어로 하면 virtue, 비르투죠. 권력을 얻을 수 있을지언정 영광을 얻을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악행이지 이게 뭐 운이랑 virtù 아니라 악행이라고 있습니다. 밑에서 네 번째 줄에 보면은 끔찍하고 잔인하고 비인간적인 행동, 악행으로 인해서 그건 훌륭한 인물로 평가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용맹이나 역량 중 어느 하나에 의존했다고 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 다음 또 다른 케이스, 아까 아가토클레스 다음에 또 다른 케이스 있습니다. 페르모에서의 올리베로토의 배신입니다. 이 얘기를 보면은 그 일찍 부친이 일찍 죽어서 외삼촌인 조반니 폴리아니에게 양육되었는데 파울로 비틸리에게 보내집니다. 청성, 청년 시절에 이제 군무를 익혀 출세할 목적으로 파울로 비텔리에게 보내져서 군사훈련을 받고, 파울로 비텔리가 처형되자 어, 파울로의 동생인 비텔로초에서에게 밑에서 훈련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 단시일 내에 비텔로초가 통솔하는 군대의 지도자가 되었다는 거죠. 거기 보면 그 다음 줄에 계속해서 그 비텔로초의 도움과 지원과 일부 시민의 도움으로 조국의 자유보다는 노예 상태를 원한 페르모의 일부 시민, 좀 나쁘게 표현했죠. 페르모의 권력을 장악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자기 숙부에게 그 새로운 패러그래프 보면은 육십육 쪽 숙부인 조반니 폴리아니에게 편지를 써서 오랫동안 이 고향에 돌아가서 막 좋게 이야기하죠. 포라, 이, 그 폴리아니는 속았죠. 속고, 어, 이 영접하러 나온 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그 조반니는 정성을 다해서 최고가, 최대한 예우를 맞이하는데, 어, 죽이죠. 모두 살해합니다. 숙부를 속이고 숙부와 초대된 저명인사들 모두를 살해해서, 어, 이제 악행으로 정권을 장악하는 것이죠. 그래서 두 가지 케이스를 설명합니다. 아가토클레스와 이 그 올리베로토 얘기하죠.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이제 육십팔 쪽에 올리베로토의 성공, 새로운 민정과 군제 기반을 구축하는데, 뭐 결국 이, 이 사람도 일 년 만에 체포돼서 체사르 보르자의 시니갈리아 사건에서 죽게 되죠. 그렇지 않았다면 더 갔을 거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제목에 신중하게 저지른 잔인한 행위 되어 있습니다.
놓, 놓쳤어요. 보르자의 속임수가 뭔지.
보르자의 속임수, 아니 이 사람 올리베르티 속임수 아니 보르자의 속임수.
체사레 보르자의
아, 보르자의 속임수. 아까 시니갈리아 사건에서 이 그, 그, 예, 모아가 죽이잖아.
아, 그, 아, 모아서 죽인 거.
이 사람들이 자기를 충성스럽지 않은 낌새를 차렸기 때문에 이 대장들을 그, 어, 화해를, 화해하자고 불러가지고 죽이게 되죠.
아, 음, 모아서 죽인 거.
그때 죽었겠죠. 그 다음에 신중하게 저지른 잔인한 행위, 이제 이, 이 아가토클레스나 그 올리베르토가 어, 잔인한 일을 저지르면서 어, 오랫동안 통치하고 외적을 잘 방어하면 물론 시민의 업무에도 걸려들지 않는가에 대한 의아스럽게 생각할 사람이 어당 있을 법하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그 다음에 보면은 어, 가해 행위는 단번에, 시해 행위는 천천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국가 권력을 탈취하면 모든 가해 행위가 어떤 게 있을 수 있는지를 결정해야 되죠. 그래서 한 번에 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국가 권력을 탈취, 잔인한 조치들이 잘 됐느냐 잘못 이루어졌는가 하는 것은 결국은 한꺼번에 됐느냐, 안 그러면 그 뭐 시차를 두고 계속했느냐 잔인한 행위를, 그런 얘기죠. 그래서 국가 권력을 탈취하는 모든 가해 행위에 대한 결정을 해서 되풀이할 필요가 없도록 일거에 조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맛을 덜 느껴서 반감과 분노를 작게 한다는 거죠. 대신에 은혜는 조금씩 그 맛을 더 많이 느끼게 합니다. 잔인한 행위는 한꺼번에, 시혜를 베푸는 행위는 조금씩. 그래서 백만 원 한꺼번에 주는 것보다는 손자 들어오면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열 번 주는 것이 훨씬 할아버지를 고맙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 표시도 안 나겠구만.
한 번 주고 나면 그뿐이야.
그래.
어, 그래서 십만 원씩 주면, 만 원씩 주면 좀 그렇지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음. 음. 나눠줘야지. 나눠줘야지.
그래서 있는 집에는 할아버지 재산으로 그렇게 뭐 한 달에 한 번이든 일 년에 <clears throat> 한 번이든 매번 가족 여행을 해서 불러가지고 <clears throat> 여행 경비를 다 대고 며느리한테 현금으로 선물을 주고 어 그래서 그러면은 가족 모임이 정기적으로 항상 아주 기분 좋게 이루어지고 이제 손자 손녀들한테도 돈을 뭐 진짜 그 십만 원이 아니고 뭐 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현금으로 다 준대요.
음, 음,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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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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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유산을 미리 이제 그런 식으로 나눠주는 거죠.
나눠주고. 음.
음.
그러니 지금 며느리가 되고 싶네.
그래서 며느리가 시부모님을 절대 싫어하지 않고 오라고 하면 무조건 가고 그다음에 예, 그렇게 잘한대요.
그러니까. 맞아. 음.
야, 근데 그게 마음으로 좋아서 가는 거고 겉으로 좋아서 가는 건데
음.
그거는
음.
뭐 그냥 그거, 그거라도 안 하는 것보다는 그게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겠지.
그렇죠. 예. 예.
음.
합, 합리적일 수는 있는데 그게 일종의 상거래가 돼서
아, 좋을 것 같아요, 시아버지가.
<laughs>
결국은 그 사실은 이후에 좋은 가족 관계가 형성되기는
아니죠. 근데 그렇게 함으로 해서 또 그만큼 자주 만나면 거, 거기에서 또
음, 정도 생기고. 음,
그렇지. 뭐 이게
정도 생긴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안 보는
맞아. 음,
음.
거랑 그렇게 해서 주, 주기적으로 이렇게 자주 만나는 거는 또 유대 관계가 생긴다는 거예요.
음, 음.
우리가 왜 그 우리 그 쪽에서 동양에서 이 애모나 아니면 거칠애 이런 걸 강조하는 이유가 그렇게 함으로써 안이 튼 단단해진다는, 채워진다는 거거든.
습, 습, 습관이
음, 음,
어.
돼
그렇죠. 예, 자, 아, 예, 그죠.
그, 뭐 습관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한다는 거예요.
자주 보고 예, 하면은 예.
그러니까 그런, 그런 긍정적인 면은 있겠지만, 음, 가장, 가장 바람직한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간에 뭐.
이게 이게 약간 이제 상속의 어떤 편법으로 그렇게 한다는 거죠.
음.
미리 요즘.
그렇지. 상속의 과정으로는 그렇게 잘 한다고.
음, 예,
근데 만약에 그걸 알면은 이게 상속의 가정으로 생각한다면은 이 요새 그 약간 영악한 그 자식들은 한꺼번에 달라고 그러죠.
아니에요.
안 돼요. 그러면
아니요.
음.
세금 내야 되기, 어차피 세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세금 많이 내서 안 돼요. 음,
한꺼번에 달라고 그러지.
예, 그래서 세금 안 내고, 세금 안 내는
음,
세금 안 내는 방법은 없어요.
위해서. 아니, 아니, 그러니까, 예,
예를 들어서 이게 자식들한테 주는 게 증여가 그거라고.
음.
십 년에 한 번 이제 그 손자는
예, 그쵸. 나오죠.
표시나게 안 되죠. 어, 표시는 안 난다고.
천오백인가 뭐 그러는데, 근데 그게 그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만약에 십, 십오 년 안에, 뭐 십 년 안에 돌아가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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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입증 책임이 누구 있느냐? 할아버지 통장에서 빠-, 돈이 빠져나왔잖아.
음.
그거 다 증여입니다.
근데 천, 천, 천오백만 원이라고요?
응, 십 년에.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아니, 아니. 자식은 그렇고, 손자는 천오백인가, 뭐, 천오백인가.
손자는 천오백.
천오백, 예.
응, 응.
자식은 오, 오천인가 그렇고,
오천
오천인가,
오천인가.
맞아요. 응.
오천만 원까지. 예.
십 년에 오천인가.
십 년에 오천만 원.
십 년은 오천.
미성년자가 천오백인가 그렇고, 막 이건 뭐,
그럼 현금으로 쭉 뽑아갖고 그냥 주면 모르겠네.
표시 안 나겠지. 응.
뭐, 그렇게
그러니까 그 현금을 어떻게 찾냐면
짧게 줘야지.
괜찮은데, 오래, 오래 살면 괜찮아, 자기가. 할아버지가.
부모가 아니 자기가 생활비처럼 평소에 찾아놓는 거죠.
응. 그래요.
돈 이제 평소에 계속 이제 현금을 그리고 은행에 아예 안 넣어놓는 현금인 거죠.
응. 그래요. 응. 응.
쉽게 말하면 그런 식으로 현금을 갖고 있다가 현금을 주는 거죠.
응, 응. 응.
그래서 현금 보유를 많이
예. 예. 보유를 많이
응.
하잖아요.
하고 이제 뭐 달러든 현금이든 현금을 갖고 있다가 현금을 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세무서에서 관리하는 거는 일단 평상시
예.
통장 그래.
하지만 통장에서 빠져나갔잖아요.
통장에 빠져나왔으면 다 하죠. 예.
빠져나갔잖아. 통장에 나왔잖아.
예.
응.
그 간대가 안 보이잖아.
응.
그렇죠. 예.
이건 증여입니다.
예.
입증 책임은 우리가 그, 그 유족들이 져야 돼.
음.
근데 생활비 뽑듯이 몇백만 원씩 뽑는 것 같다가 정말 표시 안 나.
피상속인.
음.
그러니까 예, 그렇죠.
조직에서 안 걸리면 표시 안 나겠지. 안 걸리는 행동을 하면 표시 안 나겠지만
예, 음. 그러니까 늘 꾸준히 쓰는 거죠. 그 돈을
그냥, 응,
가장 좋은 방법은 차라리 일억 좀 주면서 예를 들면 일억 주고 오천만 원은 정리하고 오천만 원은 그냥 주는 거지.
계속 자기는 늘, 늘 생활비로 쓰는 거예요. 예.
응.
그렇게 주는 게 괜찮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해, 해외여행을 가는 거예요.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 쓰는 거죠.
돈 쓰는 거는 괜찮겠죠. 그런,
예, 쓰면서 그 사이사이에 현금을 예, 예, 같이 예,
음, 그거는 증거를 놔놔야 돼. 그 할아버지가 그 돈을 어떻게 해가지고 썼다는 그거를 그 증빙을 해줘야 되지.
섞어서 쓰는 거죠. 예.
딱 그 상속이 되면은 무조건 다 어디서 돈 보내준 거 있잖아. 통장을 보낸 거 이런 거 전부 다, 다 나와가지고
예, 그, 그건 안 되죠. 예, 예, 그건 다 나오죠. 예, 예.
그, 그거, 그 할아버지가 만약에 학비나 이런 것들을 대주는 건, 그거는
괜찮아.
학비는 괜찮겠지.
괜찮죠.
괜찮아요. 학, 학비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걸로 유학도 보내고 이런 걸로 다
예, 예.
어, 학비는 괜찮겠지.
하는구나, 할아버지가.
학비는 괜찮죠. 예, 예. 그것도 학비가 쓴 게 있을 거잖아요. 통장에 나. 그러니까 들어오고 나간 게 있으니까 그건 상관없는데 그게 아니고 오롯이 그냥 받은 거.
음, 음,
특히 집 살 때 돈이 왔다 갔다 하면 안 돼.
예. 집은 집은 증명해야 돼요.
미리미리 다, 다 했어야 돼.
자기가 재정 증명인 거. 어떻게 벌었는지 모았는지 증명돼야 돼요.
돈 미리 다 했어야 된다고.
예. 어린 나이에 집을 보유하게 되면 음, 그 돈이 어디서 생겼는지.
자, 그 다음에 칠십 쪽. 평온한 시절의 역경에 대비한다. 이 보면은 결국 뭐냐면 마지못해 나중에 은혜를 베풀게 되면은 아무런 미련도 없이 못한다는 겁니다.
그 거한 삼이.
은혜를 베풀려면 평온한 시기에 베풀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그 방법 평소에 줘야 되는데.
평소에 잘해야 된다.
음.
예.
아니, 근데 지금 너무 맞는 말을 그냥 이렇게 정리 다 해놓은 것 같아.
응.
여기는 그냥 딱딱 요약 정리해 놓은 것 같이. 이렇게 옆에 딱 키워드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자, 부장의 시민형 군주. 자, 이제 우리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앞에서 첫 일 장 시작할 때 그 세습 또는 취득에 의해서 새로운 군주국이 생긴다 했는데, 세습에 의한 방법, 치, 세습이나 취득 방법 기준으로 따지면 세습 아니면 신생, 안 그러면 병합된 복합된 거라고 그랬죠. 음. 세 가지가 있을 거고, 취득 방법에 의해서 분류하게 되면은 자신의 무력과 역량으로 취득한 경우, 타인의 무력과 호의에 의해서 취득한 경우, 그 다음 조금 전에 했던 게 사악한 수단을 이용한 방법. 음. 이제 나머지 뭡니까? 동료 시민들의 지지를 받아 음. 이름하여 시민형 군주국입니다. 근데 이건 우리가 시민이라면 두 종류가 있죠. 귀족과 인민이 있습니다.
응.
인민의 호의를 받은 경우와 귀족의 호의를 받는 경우로 나눴습니다. 나눠 설명하고 있는데, 이 경우 시민형 군주국의 경우는 그 행운을 이용하는 역량이 필요하다 이렇게 되죠.
음.
시민형 군주국 한 다섯 번째 줄점에 시민형 군주의 지위에 오르기 위해서는 역량만이라 행운만이 필요한 것은 아니며 오히려 행운을 잘 이용하는 역량이 필요하다. 역량만, 행운만 필요한 게 아니라 행운을 잘 이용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이 이제 인민은 뭐냐면 좀 그 로마 공화정이 생기면서 공화정으로 오면서 이제 그런 거 있죠. 인민과 귀족은, 귀족은 뭐냐면 인민을 지배하려고 하는 욕구를 갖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인민은 억압당하지 않으려는 그런 욕구가 있죠. 어느 게 더 명예롭고 고상하냐면 인민이 더 고상하지, 귀족은 남을 억압하고 지, 노예로 삼으려 하니까 지, 빼, 뺏고 지, 지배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그래서 여기 나온 게 그 칠십일 쪽의 밑에서 다섯 번째 줄에 인민과 귀족의 두 계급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귀족은 지배하고 억압하려고 하는 게 있고, 인민은 지배 안 당하고 억압 안 당하지 않으려고 하는 욕구죠. 자유를 원하는 거죠.
음. 더 절박한 욕구잖아, 그죠?
음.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이로부터 세 가지 가능한 결과가 초래되는데, 군주정, 여기는 공화정, 무정부가 이렇게 인민과 귀족 사이에 생긴다, 이 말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인민이나 어, 귀족이 군주를 옹립한다 그랬습니다. 군주정은 그 인민이나 귀족 어느 일파가 행동할 기회를 장악함으로써 탄생한다는 거죠. 인민이 잡을 수도 있고 귀족이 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귀족은 인민의 압력을 감당하지 못함으로 권력 유지가 더 어렵다. 귀족에 의한 군주정은 권력 유지가 더 어렵다는 얘기죠. 그런 얘기 같고. 자, 거기 보면은 세 번째 줄이죠. 귀족은 인민의 압력을 감당할 수 없을 때 자신들 중에 어느 한 사람을 지원하고 추대하여 지배자로 만든 연후에 그의 보호하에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키려 한다. 다른 한편 인민은 귀족에게 대항할 수 없음을 깨달을 때 자신들 중에 한 사람을 지원하고 추대하여서 지배자를 옹립한 연후에 그의 권위를 통하여 자신을 보호하려 한다. 그래서 귀족의 도움으로, 귀족의 도움으로 군주가 된 사람은 인민의 도움으로 군주가 된 사람보다 권력을 유지하는 게 훨씬 더 어렵다는 거죠. 왜냐하면 스스로를 그와 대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고. 그 다음에 반면에 인민의 지지를 받아 군주가 된 사람은 홀로 서기가 좀 용이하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주위에 그에 반대할 인물이 없거나 있어도 소수에 불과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그 paragraph 보면은 군주는 타인을 해치지 않고 명예롭게 행동함으로써 귀족들을 만족시킬 수 없다. 그러나 그렇게 행동함으로써 인민은 만족시킬 수 있다. 왜냐하면 인민의 목표는 귀족의 목표가 더 명예롭다는 거죠. 귀족은 단지 억압하러 가지만 인민은 뭡니까? 억압당하는데 벗어나고 하기 때문에 군주는 적대적인 인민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게 어렵습니다. 숫자가 많기 때문에 귀족보다는 그런 얘기고요. 최악의 경우 미움을 받으면 버림받게 되죠. 귀족들은 버림받는 것과 반역행위도 조심, 그, 염려해야 된다는 거죠. 귀족들한테는. 귀족은 반역할 수 있다는 거죠. 인민은 버림받지만 반역은 아니겠죠. 귀족들은 반역할 수 있다는 얘기죠. 능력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중간 열 번째 줄점 있죠. 귀족들로부터 버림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염려해야 될 뿐만 아니라 그들이 군주에게 반역 행위를 할 수 있다는 점을 경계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군주가 귀족을 다루는 법 되어 있습니다. 어, 귀족들은, 귀족들은 당신의 운명에, 성공에 자신들의 운명을 결부시켜 처신하거나 아니면 그 반대로 행동한다는 거죠. 그 권력자 붙어서 행동하는 사람이 있고 반대쪽에서 행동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결부해서 처신하는 사람은 탐욕지 않은 사람은 그건 우대하면 된다는 거죠. 자기 편을 듣는 사람은. 탐욕을 가진 사람은 이제 그 조심해야 되겠죠. 경계해야 될 것이고, 또는 그 반대로 반대쪽에 있는 사람들은 상이한 이유로 구별할 필요가 있다. 소심하거나 기백이 없는 경우, 반대에 있는 사람은, 근데 이 사람들은 잘 활동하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게 저, 그 칠십삼 쪽의 마지막 줄에 있죠. 귀족들에 대해서는 그들의 처신과 두 가지의 상이한 이유를 구별해야 된다. 소심하거나 타고난 기백이 없어 그렇게 행동했다면 잘 활용하면 되고, 번능의 시대는 당신을 명예롭게 하고 역경의 시기에도 그리 두려워할 만한 존재가 못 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교활하게 야심을 품고 당신의 충성을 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당신의 이익보다 자신의 이익을 더 중요시하기 때문에 관찰하고 두려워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내 편은 잘 우대하고 나머 내 반대편이라도 두 가지, 두 개, 두 케이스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모든 군주는 인민의 지지가 필요하다. 먼저 어, 인민의 환심을 사야 된다는 거죠. 인민들이란 단지 억압당하지 않는 것만을 원하기 때문에 이건 좀 쉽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인간이란 박해를 예상했던 사람으로부터 은혜를 받게 되면 세자에게 더욱 애정을 느끼게 된다. 그래서 그, 더 강력하고 현명한 군주는 인민에게 의지할 수 있다는 돼 있는데 칠십오 쪽에 밑에 다섯 번째 줄에 보면은 크라쿠스는 자신이 속았음을 깨달을 것입니다.
의지할 수 있다.
했는데 그러나 인민들을 토대로 하여 군주가 되고 인민들을 부리는 법을 알며 용맹이 뛰어나서 역경에 처해도 절망하지 않고 자신의 기백과 정책을 통하여 인민을 사기를 잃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군주라면 인민들에게 결코 배반당하는, 배반당하는 일이 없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현명한 지배자는 위험한 시기에도 충성을 확보한다. 사실은 그 평화 시에는 누구나 다 잘 따르죠.
음,
그래서 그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특히 역경에 처할 때 믿고 따르도록 어, 충성을 확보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 군주도 그렇고 지금 현재 상황들도 보면은 강대국들이 그 위기를 자꾸만 조금씩 조금씩 조장하잖아요.
맞아.
조장해서 자기들 무기도 팔고 정책도 이끌어가고 그런 거.
아까 이런 얘기 나왔잖아요.